사장님, 우리가 QM은 워낙 많이 장착을 해요. 근데 이 차는 디젤이거든요.
예, 그죠.
사실 저희가 디젤은 처음 해봅니다. QM 디젤은 처음 해봐요. 예, 안 해봤어요.
나 다른 건 별거 없는데, 저거 소음 때문에, 지금 소음이 작아지는.
예. 아, 소음은 좀 잡혀요.
다른 거는 뭐 그렇게 저기 안,
아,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 질문 드린 거예요. 왜냐면 QM 디젤이 가솔린이나 LPG는 힘이 딸려서 그런다 치고, 예, 디젤은 그럴 일이 없지.
힘은 안 딸리는데, 이게, 그 다른 것도 뭐 효과 있겠지만, 이게 소음도 좀 어느 정도 한다고 하니까, 뭐 저 연비도 재필된다고 하고.
예. 예. 예, 예, 예. 예.
디젤은 효과가 더 좋다고 그러던데요.
<laughs> 좋습니다. 다른 디젤은 많이 해봤는데 QM 디젤만 많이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QM만.
이게 초창기에 나온 거예요. 2016년.
아, 16년식이에요?
예, 그 해에 나왔거든요. 그 해 나오자마자 이거 샀는데, 한참 한 두 달 기다려갖고 해가지고, 11월 달에 나온 거니까, 초창 그거 나오는 해에 산 거거든요.
어차피 디젤차는 좀 열이 받아야 되는데요. 그래도 한번 운행해 보시겠어요? 덕분에, 상의 덕분에 QM 디젤도 해봤습니다. <laughs>
소리가 부드러운 것 같은 게 확실히.
그러죠, 상의?
예.
디젤은 무조건 소음 줄어듭니다. 무조건 소음 줄어들어요. 운행해보시면 더 잘하시겠지. 그리고 디젤은 좀 더 열이 받아야 돼, 상의. 그잖아요. 예. 한번 운행해 보십시오. 직진 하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우회전 하십시오.
그거 하나 그랬다고 차이가 나나 보지. 그게 조그만 거 하나 들어가.
<laughs> 지금 어떤 차이가 안 나세요?
그러니까 확실히 저거는 덜한데, 시끄러운 게 덜한데,
예. 차도 이제 나가는 것도 다르죠.
나가는 것도 붙어서 힘이 좀 톡 나가는.
예, 힘이 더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저희들은 이제 항상 하는 말이 뭐냐면 그게 엑셀 반응이 빨리 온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이게 현대 기아차보다 이게 늦더라고.
늦어요.
예.
예, 많이 늦어요. <laughs> 예, 예.
현대 기아차는 팍팍 나가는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 스무스하게 나가는 거야.
예. 저기서 우회전 하십시오, 사장님.
부드러운, 확실히 부드러운 것 같은데 기분이.
<laughs> 기분이 그런 게 아니고 상이 진짜 부드러우신 거예요.
<laughs> 밤을 이렇게 먹어서 그런가? <laughs>
<laughs> 자, 고가도로 한번 올라가십시오. 그러다가 유턴해 갖고 오시면 돼, 상이.
뭐가 올라가서
네, 올라가서 자기 신호에서 유턴. 그래서 자기 한번 탄력은 받아보셔야지.
아, 확실히 틀린 것 같은데. 야, 좀 틀린데.
사장님 굉장히 부드럽게 조용하게 조용하게 팍 차고 올라가는데요.
예. 예, 와.
예. 진짜 조용하게 조용하게 힘을 받아버리는 것 같아요. 제 느낌이.
많이 차이 나는데.
아, 그죠, 사장님.
야.
디젤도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사장님 달면. <laughs>
뭐 디젤이 이게 더 저기 한다고 했던데.
예.
디젤이 더 효과가 더 있던데. 디젤은 힘이 없진 않잖아, 그 대신.
예. 저기서 유턴하시면 됩니다. 차 주행 질감이 달라져요, 많이 사장님.
소리가 최고 부드러운데. 엄청 부드러워.
일단은 사장님 디젤차는 소음만 줄어도 대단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소음만 줄여.
예.
요즘 차들 많이 좋아졌지요.
네.
아유, 그전 차들 못탈 시끄러워서 저기 저 디젤 차들.
네, 맞아요.
아유, 음악 소리 좀 라디오 소리도 안 들리고.
들리도 않고. <laughs>
요즘엔 그래도 많이 이게 진짜 좋아졌지. 디젤 차 많이 좋아졌지. 외제차들 보면 거의 디젤이던데 많이.
지금은 이제 사장님 디젤이.
외제차. 이게 연비가 많이 나오니까
그렇지, 연비가 잘 나오고 힘도 좋고.
힘이 틀리네 확실히.
제가 딱 느껴져요, 사장님.
예?
엑셀 밟으시는 그 느낌하고 차가 나가는 느낌하고 전해져요, 저한테.
예. 딱 벌써.
와. <laughs> 사장님 여기 한 번은 헛걸어 보시고 한 번 더 오셨는데 더 오신 만큼 값어치는 하죠, 사장님. <laughs>
아, 소음도 많이 좋아졌네. 갑자기 틀리네.
네, 여기서 좌회전하시고. 앞으로 사장님 몇 년 동안은 조용히 부드럽게 타시겠네. <laughs>
이게 방송 우연히 보다 보니까 이게 자주 보거든요, 그걸.
네. 네.
거기다 보면 차에서 많이 나오더라고. 막 작동 방법 뭐 여러 가지.
네. 맞아요.
그 차에 대해서 뭐 많이 나오는데 그 시발리 차들도 이렇게 오래된 차를 많이 장착하더라고.
네. 사장님 지금 에코 모드는 끄셨죠?
켜 있는데.
에코 모드 끄시면 더 낫습니다. 네, 오히려 끄시는 게 더 나아요, 사장님.
그런 게 나는 거요?
예. 에코 모드 지금 이 제품은 저희가 그랜저 9 버전이라고 에코 모드에서 잘 나가는 그 버전을 만든 거예요.
예.
그래서 방금 에코 모드 켜셔도 차가 잘 나갑니다.
예.
근데 노멀로 하시면 더 잘 나가요, 사장님.
아, 오케이.
예. 왜냐면 에코 모드는 공기 흐름을 차단해서 차가 빨리 못 달리게 해요. 그래서 연비를 아끼는 구조인데요. 이 제품은 이걸 만약에 이제 아래기를 집어넣어 버리면 바람이 많이 들어가 많이 주입을 시켜요. 근데 에코 모드 막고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차가 잘 안 나가거든요. 근데 이번에 저희들은 그것까지 다 설계를 해서 개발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에코 모드에 잘 나가는 거예요.
아, 에코모드 저걸 연비를 저기 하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도. 예. 예. 그러니까 지금은 방상에 에코 모드 하셨어도 어느 정도 느끼셨잖아요. 잘. 노멀하면 더 느끼세요. 일단 돌아가시면서 노멀 한번 딱 타보시면 진짜로 더 느끼세요.
소음 확실히 느껴지는데.
그죠?
예.
많이 줄어듭니다, 사장님. 이게 사장님이 그전하고 지금 한 몇 퍼센트나 줄어든 것 같으세요?
글쎄, 지금 잠깐 모르겠는데 하여튼 많이 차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대충 뭐, 차이가 많이 난다면 사장님 한 50%는 차이 날까요?
50%까지 안 날걸요? <laughs> 그렇게까지는 안 날걸요?
<laughs> 한 3, 40% 난가요?
그래서 하여튼 많이 느껴지는데 벌써. 잠깐 탔는데도.
네. 차는 진짜 앞으로 또 고속도로 나가시고 뭐 하시면 정말 차 좋으실 겁니다. 편안하게 타실 거예요, 사장님.
그래서 몇 년 더 탈라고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더 타셔야죠.
아니, 바꾸려고 하다가 지금 자꾸 막 이제 이 삼성도 이게 또 독자적으로 가더라고, 내년부터.
아, 그래요?
이제 삼성에 손 떼어요.
아, 안전히?
이 르노로 넘어가.
아, 르노로 넘어가 버려요?
삼성이 내년부터 저거 떼어버려.
아, 사장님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고, 사장님 별 말씀 다 하시네요.
아, 제가 고맙죠.
<laughs>
아니, 와, 진짜 신기할 정도네. 야. 그 방송에서 들은 거하고 완전히 저거네. 야, 진짜 그럴까 생각했는데.
똑같죠, 사장님?
예, 차이 많이 나.
유튜브랑, 그죠? <laughs> 아, 너무 고맙습니다, 사장님. 예.